이렇게 바르고 그다음에 이제 말려야 돼요. 싹 말리면 이제 그 진흙에 mud에 좋은 게 이제 피부속으로 싹 스며들면서, 네. 자, 제자리에서 멀리 뛰게 해가지고 지금 진 사람이 제일 멀리 못 뛴 사람이 저 mud에다가 얼굴 박기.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엎드려 봐.
아, 개 무서워. 씨. 아! 으아! 됐다.
오케이.
민아.
오, 딸기 넣었어, 딸기 넣었어.
제발, 제발. 어, 놀 것 같아. 아, 아기 먹어. 이만큼. 이거 아, 아, 바꿔주세요.
아기 벗어.
저 이거 모두.
어. 야, 너 머리 까는 게 훨씬 멋있다.
야. 저요? One, two,
아니, 아니, 왜, 왜, 왜.
One, two, three.
카메라, 카메라.
진짜 안 보여요. 아, 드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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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짜 안 보여요.
코 풀어, 코 풀어. 흥. 이제 탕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씻습니다. 야, 뭐야, 하나도 안 뜨겁네, 여기는? 아, 아,
지금 제 얼굴이 뭔지 모르겠어요.
오, 어우, 좋다. 오, 따뜻한데?
따뜻해.
약, 약간 온천, 아, 온탕이랑 같아. 오, 오, oh my god.
어, 따뜻해. 어.
오, 씨. 아, 씨. 아. 형, 여기가 더 뜨겁네. 저쪽이 제일 뜨거워, 저쪽. 어? 여기가 제일 뜨거워.
Where you from in Japan?
Yes.
Where?
Uh, you know Shonan?
쇼나?
Uh, next to Tokyo.
Tokyo side or Osaka side? Tokyo side.
Yes. My college is Tokyo. In Tokyo.
名前は何ですか?
My name? You.
You? You.
こんにちは。
<laughs> おいくつですか?
じゅうきゅう。Uh, nineteen.
Nineteen. 열아홉 살이래.
어, baby baby.
<laughs> Baby.
Okay, uh, okay.
오케이, 우리도 third swimming.
되게 웃는 게 되게
여기가 두 번째 온천인데요. 되게 따뜻, 따뜻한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좋은 게 뜨겁지가 않고 되게 시원합니다.
황키.
날씨가 되게 시원해서 딱 뜨거운 데 들어왔다가 나왔을 때 그 차가운 바람을 딱 몸으로 맞았을 때 그 기분 아십니까? 거기다 그 산들, 야, 야, 씨. 보신 거 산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굉장히. 그리고, 그리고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여기가. 약간 한국의 대중 목욕탕 정도?
그러니까 저는 피지를 좋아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여기는 이 온천 올만합니까?
네.
얼마 얼마 합니다.
무조건 올만합니다.
아, 무조건 올만해?
한 번, 한 번만 와봐, 딱 한 번 오기 좋다가 아니라 진짜 자주 오고 싶다.
어. 어.
되게 좋습니다. 자주 오고 싶다.
쏘네?
그래서 네? 일본어만 하면 안 된다니까.
아, 스미마셍.
<laughs>
<laughs>
아, 발가락 존나 아파.
아, 아, 아.
아,
아, 아파. 아,
<laughs> 쟤, 쟤 봐봐, 이 새끼. 춤추고 있어.
<laughs> 진짜 아파요.
워킹. 자, 이번엔 세 번째. 여기의 이름 뭐죠?
여기 좀, 어, 깨끗해 보인다.
여기의 이름 뭡니까?
여기요?
네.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필기체는 잘 몰라요.
네, 세 번째. 세 번째 온천 왔습니다.
<laughs>
까부루에 까부루.
잘 땄어, 씨.
Is closed, uh, the, the capital closed at twelve.
아, 이거야.
What is called?
Open every day, but closed at twelve today.
Where you guys from?
Korea.
Oh,
Korere.
Hyundai Motors.
Huh?
This is taken from uh,
Yeah. Yeah, I'm gonna give the massage.
갔다 왔다 갔다.
너 때문에 그래. 갔다 올게 씨발 둘이
수영 안 했어.
프리티라고
형, 형이랑 형이랑 수영장을 누가 이겨요?
수영? 내가 이기지.
내가 이기지 당연히.
너 저번에 태국에서 졌잖아.
태국에서 지었어.
태국에서 우리 호텔에서 수영 시합했잖아.
언제?
하자, 지금
하자.
갔다 오, 오, 오.
갔다 오기?
어, 여기서 시작해?
어, 여기서? 어.
일자 갔다 왔다 찍고 여기.
준비됐어? 어. 네가 시작해줘.
준비.
갔다가 갔다가 얘 딱 손 딱 끼는 거야.
아, 야,
준비 시작.
역시 씨야. 어? 오래전에 와 있었어, 임마.
거짓말하지 마. 방구가 다 봤구만.
상호 와서?
차에 요만큼 났어.
차이야? 여기서. 아 근데
한 개 차이 아니야.
뭔 소리야? 일 미터 이상 났지.
아, 일 미터 아니지.
야, 이미 아까.
Excuse me. 여기가 마사지 받는 데입니다. 여기는 맥스 형이 마사지를 받고 있고요. 엠버가 마사지 받고 있어요.
아, 마사지까지 하고 나왔는데, 아, 완전, 완전 진짜 시원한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 딱 온천에서 몸 좀 풀고 마사지까지 딱 받으니까 너무 나른하고 좋네요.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아, 진짜 좋았습니다.
신발이 올 투성이다 지금.
You will come back here. I think that
My shoes oil.